우리가 지난주에는 예수는 참 포도나무, 예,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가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완전한 포도나무가 되어 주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참 포도나무의 접붙임을 받으면 예, 그 가지가 어떤 나무였던지 상관이 없잖아요. 예, 그 나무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가지가 좋은 나무가 아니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참 포도나무에 붙는 순간에 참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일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허락하신 큰 은혜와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일 세기를 살고 있는데 이 세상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또 많은 다양한 종교가 있습니다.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예, 천주교도 정말 많이 있고 또 불교도 정말 많습니다. 제가 이 하와이에는 불교 절이 없는 줄 알았는데 예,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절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많은 절이 있습니다. 또 이슬람도 있고 또, 어, 이 지역에 또 몰몬, 예, 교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뭐 힌두교도 있고 예, 정말 많은 종교가 이 땅 가운데 있어요. 각 나라마다 또 무속 종교, 또 미신 뭐 이런 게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가 이 세상에 정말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종교들은요, 이 종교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 철학을 가지고 유지를 해 갑니다. 철학이 무엇인가요? 예, 철학이 뭐냐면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자료를 찾아보고 또 연구하고 그래서 갖게 되는 그 중심 사상이 바로 철학입니다. 그러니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이 깊은 철학을 갖게 되죠. 오랜 시간 동안 쌓이고 쌓인 시간만큼 또 지식만큼 그 경험만큼 쌓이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내가 새로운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내가 경험하고 또 내가 배운 것까지 또 쌓이게 되면 이 철학이 점점 깊어지게 됩니다. 이런 깊은 철학을 가지고 있는 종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영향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는 어떤가요? 기독교는 철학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오랜 시간 쌓이고 쌓였고 많은 사람들이 예, 경험하는 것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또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하죠. 하지만 기독교를 철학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요, 기독교에서는 사람들이 경험한 것, 사람들이 배운 것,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자료가 아니라 기독교는 단 하나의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다니는 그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성경이 지금 우리가 육십육 권으로 예, 하나로 묶어서 가지고 다니는데 처음에는 이게 다 뿔뿔이 흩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천육백 년이라는 긴 시간을 거쳐서 하나로 하나로 모아져 가지고 또 정리돼 가지고 이 육십육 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성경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흩어져 있던 성경이 하나로 모여져 있는데 하나로 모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육십육 권의 책이 따로따로 읽어도 같이 읽어도 단 하나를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하나님뿐이다. 절대 선은 하나님뿐이다. 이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종교들이 기독교를 볼 때 아, 융통성이 없다, 너무 고집스럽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에 더 그렇잖아요. 예, 이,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다. 예, 마음을 열고 서로 그 소통하면서 그렇게 지내야지 어떻게 내 것만 맞다고 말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하는 이 기독교를 고집이 너무 강한 거 아니냐. 그리고 또 성경을 우리가 가지고 주로 읽고 묵상하잖아요. 이 성경을 증명하려면 성경이 아닌 다른 자료에서 증거 자료를 찾아가지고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성경을 증명하기 위해서 또 다른 성경에서 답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설명하기 위해서 또 다른 성경에서 예, 설명을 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성경을 찾으면 그게 답이냐, 그게 증거냐, 예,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고집 부리는 게 아닙니다. 융통성이 없는 게 아니죠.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요, 모두 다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를 읽어도 다 한결같이 하나님만이 진리고, 예, 하나님만이 길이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보다 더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존재가 이 세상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무리 많이 공부를 하더라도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또 다른 말씀으로 증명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기독교에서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고집 부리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을 선택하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주기보다는 하나님만이 옳다, 하나님만이 선이다, 하나님만이 진리이다, 이 사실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듣는 이유도 내가 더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을 하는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 졌으니. 네, 여기에 보면요, 내가 일러준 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일러준 말이 뭐겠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또 말씀이신가? 예, 도대체 예수님은 어떻게 해서 말씀이신가? 예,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이 말씀으로 지어졌고 말씀이 없이 된 것이 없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누구일까요? 예, 요한복음 일 장을 계속 읽어다, 읽어가다 보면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다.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냐? 바로 아버지의 독생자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구이겠습니까? 아버지의 독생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잘 보면요, 예수님이 말씀이라고 계속해서 하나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말씀이고 예수님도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등이다. 하나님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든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든 다 똑같은 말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삼 절에서 내가 일러준 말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 말씀의 능력이 뭐냐? 깨끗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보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를 하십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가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무것도 없던 곳에 빛이라는 것이 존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존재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깨끗하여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깨끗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 때문에 새롭게 창조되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무엇을 깨끗하게 하고 무엇을 새롭게 하시는 걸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손과 발을 깨끗하게 하고 뭐 얼굴을 깨끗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나의 영혼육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영혼육이요, 더 쉽게 말하면 나의 삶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지고 있는 자는 영혼육이 새롭게 되었습니다. 나의 삶도 새롭게 된 겁니다. 삶이 달라졌다는 말은요, 어제보다 오늘 좀 더 나은 사람, 좋은 사람이 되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몰랐을 때는 욕을 했는데 이제는 안 한다, 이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 몰랐을 때는 친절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친절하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믿는 사람은요, 어제보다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순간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은 그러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까지는 내가 노력해서 욕을 하다가 안 하고, 친절하지 않다가 친절하고, 정직하지 않다가 정직했다면 말씀이신 하나님을 믿게 된 다음에는 내가 노력해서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믿고 삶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그 뒷부분 말씀에 보면요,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나의 삶이 달라질 수 없다. 그래서 이것을 인정하는 사람, 이 말씀을 믿는 사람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말씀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내 삶에 모셔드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완전히 달라진 삶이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완전히 달라졌다고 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수하지도 않고 실패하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너무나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실수와 실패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예, 많은 선지자를 보내주셨는데도 예, 수천 년 동안 정말 셀 수 없을 많은 실수와 실패를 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수하고 실패한 거고 하나님이 실수하고 실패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그래서 이 후대에 예, 많은 그 믿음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조상들을 보면서 뭐라고 평가를 합니까? 믿음이 없이 원망하고 불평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 자체가요, 믿음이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도 원망하고 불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원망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믿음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나의 실수, 나의 실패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다는 것이지 원망 불평하는 그 삶의 모습을 가지고 믿음이 없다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나의 실수, 나의 실패를 가지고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재료로 삼지를 않습니다. 부정적인 경험들, 원망, 불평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그 진리를 믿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믿는 자들은 말씀 때문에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말씀이 아니고서는, 말씀해 주시지 않고서는 아무런 열매를 맺으면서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고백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사도 바울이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들어야 하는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려주는 말씀, 하나님을 알려주는 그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믿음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듣는다는 것은요, 그냥 흘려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듣는다는 것은 귀담아 듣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귀담아 듣는 것은요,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새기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요즘에 예, 그 인터넷이나 매스미디어가 너무나 발전이 많이 돼서 예, 집에서도 쉽게 여러 가지 볼 수가 있잖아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예, 설교나 뭐 어떤 예배 같은 것도 이렇게 인터넷이나 뭐 매스미디어로 쉽게 보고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집에서 그 인터넷으로 예배나 설교를 들어본 적이 있지만 저도 그것을 듣고 있으면요, 이 귀담아 듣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예, 듣고 있으면 예, 다른 생각이 들고 막 그럽니다. 예, 집중해서 귀담아 듣는 게 너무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가 관심이 있는 것, 귀 기울여 듣는 게 또 너무 잘 됩니다. 예, 성경 말씀은 잘 기울여지지 않고 또 기억도 잘 나지 않는 것 같은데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은 너무나 예, 잘 듣게 되고 기억이 잘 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차이가 생기는 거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나와 상관이 없는 것처럼 생각되기 때문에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잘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디에 점을 보러 갔는데, 예, 아, 점을 보러 가시면 안 되지만, <laughs> 예, 점을 보러 간, 갔는데 거기서 나에게 뭐 앞으로 어떻게 됩니다, 뭐 뭐를 조심하세요, 뭐 언제쯤 무슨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면 너무 잘 듣게 됩니다. 예, 왜냐하면 나하고 너무나 상관이 있다고 생각이 되니까 그 얘기에 너무나 귀를 기울이면서 듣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입니다, 하나님이 길입니다, 이런 것은 귀담아 듣는 게 예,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나하고는 예, 상관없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하는 이유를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있다. 말씀만이 나의 삶을 완전히 다르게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하고 상관없는 분이 아니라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하고 완전히 상관 있는 그런 분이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하루 전날에요, 많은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시기 전에 한 가지 일을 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십니다.
사람들의 발을 씻겨주는 건요, 그 당시에 종들이 하는 일이에요. 예, 더러운 발을 예, 종들이 예, 물을 떠서 이렇게 씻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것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제자들이 모두 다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근데 베드로가 말을 하죠. 베드로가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점잖게 말한 게 아니라 베드로가 막 깜짝 놀란 거예요. 예. 어떻게 나의 스승이 제자의 더러운 발을 씻어줄 수 있습니까? 절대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삼 장 팔 절 뒷부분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물을 담아와서 발을 씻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물로 씻어주는 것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물로 씻어도 발은 또 더러워집니다. 물, 그래서 예수님이 이 행동을 하시는 이유가 물이 아니라 말씀을 말하고 있는 거죠. 물로 영혼은 닦아낼 수가 없습니다. 나의 인생은 물로 닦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닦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말씀으로만 나의 삶을 닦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가 나와 상관없다. 이 말을 베드로가 듣고 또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러면 발뿐만이 아니라 온몸을 다 씻어주세요. 예수님 다 씻어주시고 상관없다는 말 하지 말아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예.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미 목욕했다. 너는 이미 깨끗하다. 도대체 베드로는 언제 <laughs> 예, 예수님한테 이런 목욕을 받았을까요? 예, 깨끗함을 받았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하기로 결단하는 순간부터, 예수님과 함께 내가 함께 하겠다고 결단하는 그 순간부터 베드로는 깨끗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완전히 달라진 인생을 살게 된 겁니다. 죄인이 아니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다 동일하게 베풀어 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저 자신을 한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예, 내가 의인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요, 여전히 죄인이에요. 예, 교회를 다니고 성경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부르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죄의 유혹, 죄의 미혹에 자꾸 예, 기웃거리게 되고 거기에 걸려 넘어지는 그런 죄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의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의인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의인의 정의가 우리가 생각하는 의인의 정의와 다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어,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요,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는지 죄를 안 지었는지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살아가고 있나, 이것을 본다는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모든 죄와 허물을 해결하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모든 것이 완전하게 해결되었다는 이 진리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이 의인이다. 오늘 말씀하는 깨끗하게 되었다 이 말씀도요, 예수님과 연결되었다 이런 의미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서 의인이 되고 깨끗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깨끗해지게 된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은 그 어떤 것이라도 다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얼굴을 씻고 손과 발을 씻고 또 온몸을 씻을 수 있는지는 몰라도 나의 영혼을, 나의 삶을 씻을 수는 없습니다. 죄를 씻어낼 수가 없습니다. 저주를 씻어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씻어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으로만 깨끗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창조주 삼위일체 하나님이 깨끗하게 되었다 말씀하실 때 저와 여러분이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고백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듣고 믿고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살아가는 삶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새로운 삶, 완전히 달라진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귀담아 듣는 자들은 말씀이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삶이 달라지고 달라진 삶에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찬을 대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첫 번째 주일에 성찬을 대합니다. 이 성찬을 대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성찬을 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게 관심을 갖고 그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귀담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나를 깨끗하게 했다 말씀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실수와 실패로 가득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원망 불평하지 않고 말씀이신 하나님 앞에 더 날마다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깨끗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절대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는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말씀의 은혜로 의의 열매를 맺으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